미친. 음... 이건 아니지 않나. 아니, 철 구하기 너무 힘든데 이거 돌 말고 철 구할 <laughs> 방법이 없어요? 뭐 철... 아, 이거 아닌데. 하는 거 왜 없어? 쉣이네. 남의 집 완성되면 가구 빼올 수 있다고? 실화냐? 진우야, 이거 철 구하는 방법이 돌 말고 없니? 철이 오만 대 다 들어간다, 야. 철 없는데. 아, 그래? 어? 어, 진우야, 열어주라. 제발. 제누님, 제 생명의 은인이세요. 집 열었음? 딴, 딴. 가서 철 잔뜩 가져와야지. 친구는 말이 너무 많아. <laughs> 매뉴얼대로 하시는 분이긴 한데 귀찮네. 워킹 어섬입니다. 놀러갈래. 어허, 가자. 어? 비 온다. 우와! 들어오자마자 먹어버리겠다는 뜻인가?
너니?
어, 실수.
Nope. Nope.
어? 아.
Nope.
아, 어, 이거 새 거다.
어림도 없다.
이거다. 아니면 어떡하지? <laughs> 진우야, 없는 것 같은데. 진우야, 이거 이상하네. 그냥 일로 와, 그냥 좀. <laughs> 이거 뭐. 귀여워. <laughs> 이십사 개! 형님, 이 은혜 잊지 않겠습니다. <laughs> 박수 치는 거 개귀엽네.
육 개월.
아, 쉣! 야, 여기 왜 놔놨냐? 내 배. 그거 수술료 있잖아.
형님에서 바로 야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.
<laughs> 느낌표 뭔데? <laughs> 아이씨. 화난다. 온 김에 야자수 털고 감. 감사합니다.
진우 박물관 아까 구경했어요. 수족관에 멸치 나왔다고? 멸치는
생긴 거 더 많아짐. 화석이랑 물고기 등등.
많이 이쁘다고?
멸치 함 봐줘요. 진짜 너무 이쁨.
<gasps> 달팽이. 와, 요리나 해볼까가 바로 나와버리네. 개무섭다. 박물관이 어디였지? 여기. 하늘을 맘껏 날고 싶어라. 아, 우와! 이렇게 때로 있는 거야? <laughs> 캐릭터 개, 개 귀엽네. 뭐하냐. 물고기도 좀 잡아볼까? 하나, 둘, 짜잔! 전갱이. <laughs> 컴온. 오! 오징어다! <laughs> 안 돼! 잠깐만! 어? 먹어진 거겠지? 튕겼어. 어, 있다.
진우씨 랜뽀 판 거 아니야. 키키키.
<laughs> 깜짝아. 아까 전에 이거, 이거, 짠, 짠. 어? 집주인이 알아서 돌리겠지. 알바인가? 내 집도 아닌데. 아니, 물고기 무빙 미쳤나? 왜 내가 던질 때마다 갑자기 앞뒤를 바꿔? 야! 너 뭐냐? 내 마음 읽는 거냐? 야! 아, 나 이 자식. 아, 나 이거 미치겠네. 야! 너 나 가지고 강, 장난쳐? 적당히 안 해? 야! 하지 마라. 아이씨, 너 딱 기다려. 헤이. 야! 어, 하나.
박물관도 내가 다 갖다주고 상점 건설 재료 다 갖다주고 다리도 내가 짓고 입주자 집 가구도 내가 만들어주지만 돈은 너구리가 버는 갓게임.
야, 그래. 제발. 꼭 잡는다. 제발. 아, 드디어 잡았네. 잉어, 잉어, 잉어 킹. 잉어 주제. 날 이렇게 힘들게 하다니. 어. 어! 어. 제발. 이놈 시기. 이놈 시기. 그렇지. 후. 붕어쉑. 날 이렇게 힘들게 할 일이냐. 성현이 문 열어주러 가야겠다. 자, 열어요, 열어. 열러 갑니다. 다들 급해가지고는. 성현이 놀러오세요, 누나. <laughs> 김성현은 웃고 있어. <laughs> 캐릭터 귀여워. <laughs> 아, 개커였네. 성현아! 난 아직 감정 표현 없어. 부럽다. <laughs>
No, nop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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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pe.
스매시.
벌써 반년.
야, 도끼는 좀. <laughs> 잘못 간 거야. 어. 우와! 뭐임? 쩐다. 멋져. 뭐? 나도 못 잡은걸? 아, 그거 주라. <laughs> 나 강림. 한 걸음씩. <laughs> <laughs> 귀여워.